이 산과 예루살렘. 이 산은 본인이 말하는 본인이 예, 가지고 있는 신앙. 예루살렘은 상대방, 당신들이 믿는 신앙. 그래서 서로 마주 앉아가지고 이제 담판을 짓는 겁니다. 무슨 싸우는 게 아니고, 지금까지 이 여자가 유대인 남자도 한 사람 이렇게 우연하게, 아주 우연하게 우물가에 갔다가 만나서 물 한 잔 주시오 하는 말로 시작해서 얘기가 계속되는 동안에 상대방이 누군지는 전혀 모르는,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서로가 얘기를 하다가 어느덧 몇 마디 또 진행, 진행하다 보니까 상대방의 유대인이 보통 남자가 아니에요. 남자가 아니에요. 많이 아는 지식인도 아니고 아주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것이 믿어져서 그런 각성이 생기니까 이 여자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 기회를 안 놓치려고 거대한 질문을 내놓는 것인데, 그것이 이 산에서 예루살렘에서 이야기예요. 이 산에서 우리 조상들은 하나님께 축복을 약속받고 여기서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해 오는데, 이 전통 우리는 너무 확실하고 이것은 하나님 주시는 우리의 축복인데, 이걸 어찌 당신네들이 이거를 거부하고 멸시하고 인정하지 않느냐는 그런 안타까운 신앙으로 지금 접근하는 거예요. 나와 당신은 분명히 같은 자리에 있으면서 엄청난 차이를 가지고 유대인은 예루살렘, 우리는 이 산에. 그랬어요. 그 질문하는 그 여성의 마음 속에는 한 점에 다투려고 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싸우고 싶은 마음이 아닙니다. 따질 마음도 아닙니다. 여기는 아무런 그런 인간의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왜 우리 것이 틀립니까? 왜 우리 전통이 틀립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기를 지금 제시하니까 이 여성이 어떤 답을 기다렸는지는 예측할 수 없어요. 난 나대로는 생각이 많이 있어요. 아, 여자가 이런 대답을 기다렸겠구나 하지만은 그건 여기서 내가 나와도 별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내가 그 속을 들어가 보지 않았으니까. 그러나 좋은 대답을 듣고 싶었던 건 사실이야. 무슨 확실한 대답을 얻고 싶은 건 사실이라서 얼마나 고민하며 이 여자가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여자예요. 가장 많이 울었던 여자예요. 가장 많이 가슴 쳤던 여자예요. 이 여자보다 더 불행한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요, 여러분. 그런 아픔을 안고라도 하나님 한 분 섬기는 거, 이거 하나는, 이거 하나는 확실히 해야 되는데, 만났던 모든 남편들로부터 내가 버림받았다 해도 하나님께 버림받는 건 안 되니까 이 사회에서 하는 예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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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인정해달라고, 이거 좀, 이거 좀 인정해달라는 그런 호소를 이제 선지자한테 했어요. 그 선지자가 그걸 답을 할 차례인데, 그 답을 할 차례인데 여자의 가슴은 두근두근하지요. 왜? 선지자는 예루살렘을 지지하는 유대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예루살렘이라 그래버리면 이 여자는 이제는, 이제는 죽지도 못해요. 그런데 그 선지자가 얼마나 현명하신 분인지 여자의 마음을 송두리째 다 받아가지고 여자의 마음에 흡족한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그때 그따위 하지 마라 말이야. 하지 말래요. 어, 하나님이 주신 이 전통적인 이 그리심산 이 경배가 왜 나쁘냐? 나쁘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아주 엄중한 그 법통이요, 여기 전통인데 그 나쁘다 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축복받고 바른 신앙을 지키려면 그런 법통이니 전통이니 하는 형식은 무시해. 지금 너나 나나 이 시대 모든 사람이 다 전부 형식 가지고 믿어. 하나님은 형식 그거 하나님 안 보시는 거야. 당연히 형식은 있어야 되지만 형식은 신앙이 아니지. 흉내지. 법통은 신앙이 아니고 그거는 형식이고 흉내지. 예수 하나님 보시는 것은 그런 껍데기는 아니라는 뜻이에요. 없애라는 말도 하지 않고 버리라 말도 하지 않고 그렇게 예배하지 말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때가 올 텐데 지금이 때가 왔다. 하나님은 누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지 그것만 찾는다고. 형식 아무리 잘 지켜도 하나님은 형식 가지고 점수 주는 거 아니에요.
형식이 아무리 완벽하게 잘해도 하나님 그 형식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하지 않는다는 뜻인데, 오늘 신령과 진정한 예배, 신령과 진정한 신앙. 그래서 형식과 이제 이 사람의 제도 혹은 전통과 법통이라는 것은 그 속에 사람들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 뭘 가졌습니까? 익숙한 습관, 많이 익숙해져 있어요. 신앙이 익숙하면 그 신앙 굉장히 위험한 신앙이에요. 말만 하면 달달달달달달달 말할 수 있는 그리 익숙한 사람은 그 신앙 아닐 수가 있어요. 그 형식이죠. 알고 있는 형식이야. 지식, 그 형식이죠. 신령과 진정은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신령이 보입니까? 안 보이지요. 진정이 보입니까? 안 보이지요. 안 보이지요. 형식은 보이지요. 이 산도 엄연하고 예루살렘 성도 엄연하고 보여. 그 들락날락하는 사람 다 체크해가지고 확실히 증거할 수 있고 다 보일, 드러낼 수 있어요. 사람이 다 보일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거 그건 하나님 안 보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그 속에 있는 걸 보세요. 그러면 전통이라든지 법통이라는 것은 케이스야. 포장이야. 그, 그 전통 속에 있는 알맹이, 그 법통 속에 있는 알맹이, 그 진실을 본다기 때문에 오늘 신령과 진정이 뭔가 하는 이야기를 아주 아주 쉽고 진실되게 내가 하려고 해요. 여러분 신앙이 신령과 진정 두 가지 없으면 신앙은 정말 여러분 그거는 신앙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인정 안 해주는데. 신령은 여기 있어요. 진정은 여기 있어요.
주여.
신령과 진정이 여기 있어요. 신령만 갖고 안 되는, 진정만 갖고 안 되는 신령과 진정 있어야 돼요. 그러면 신령과 진정이 뭐냐 하면 익숙한 것은 아니에요. 오늘 교인들이 너무 익숙해. 뭐 건드리면 도르르르 다 알아. 그거는 신앙 아니에요. 익숙한 거예요. 그 전통이고 법통이에요. 그 익숙해지는 건데 예수님이 이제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신령은 깨닫는 거야.
아멘.
깨닫는 것이 신령한 거예요. 눈에 안 보이잖아요. 깨달으면 눈에 안 보이죠? 안 보여요. 그건 있어요. 깨닫는 신앙. 깨닫는 거예요. 예수님 열두 제자 가운데 일찍 깨닫는 사람이 있고 늦게 깨닫는 것도 영원히 못 깨닫는 사람이 있었어요. 깨닫는 것이 뭔지 모르면 그 사람 신앙 없는 사람, 신앙을 아직 모르는 사람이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아직도 깨달음이 없느냐? 깨달아야 돼요.
이 여자는 깨달은 사람이거든. 처음에는 물 좀 달라 하는 길 가는 그런 어떤 뭐 남정네인 줄 알았더니 말을 건네다 보니까 제법 똑똑한 남자야. 그 다음에 이거 하다 보니까 오라 오라 이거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아, 나중에 보니까 여자가 내가 보니까 그대는 당신은 하나님의 선지자로 소이다. 선지자로 소이다. 확신을 가지고 그런 깨달음이 오니까 자기 속에 있던 걸 드러낸 거라. 깨닫는 것은 책을 보고 깨달을 수도 성경 읽다가도 깨달을 수 있어요. 기도하다가 깨달음이 와요.
아멘.
성경 듣다가도 깨달음이 와요. 강의를 듣다가도 깨달음이 와요. 그러나 사람과 사람과 부딪히고 고난과 고난이 부딪히고 눈물과 탄식과 아픔이 부딪혀서 찌들어질 때도 그 속에 부딪히고 깨달음이 있어요. 깨닫는 것은 굉장히 넓습니다.
아멘.
굉장히 넓습니다.
아멘.
그 많은 깨달음 속에, 그 많은 깨달음 속에 왜 성도들이 그 깨달음에 대한 진정한 신령한 맛을 모르고 사는가 그 말이야. 깨달을 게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보는 거 보면 다 깨달을 건데, 들으면 다 깨달을 건데, 부딪히면 다 깨달음이 오는데 왜 그 많은 깨달음을, 하나님 주신 깨달음을 외면하고 익숙하게 살라 그러느냐. 익숙하게, 이걸 우리 한국 사람은 달아 빠졌다 그래요. 교회에 달아 빠진 사람들, 교회에 달아 빠진 사람들, 그 신앙 아니에요 여러분. 때가 묻은 거지요. 때가 묻은 거지요. 깨닫는 것은 날마다 깨달으면 새로워져요.
아멘.
깨달으면 새로워져요.
아멘.
사도 바울은 그걸 알고 나는 날마다 죽고 날마다 태어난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날마다 태어난 거예요. 그게 그 신앙이라는 것이에요. 깨달아가 한마디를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깨달, 예수를 깨달으면 예수님이 이런 분이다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그 깨달은 사람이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 누구냐고 그러면 십자가 달려 죽었습니다. 그건 다 아는 소리예요. 그 익숙한 소리야. 그 누가 몰라. 아는 사람 다 알아요. 예수 우리 하나님 아들 다, 다 알아. 불교인도 알아요. 익숙한 거 말고 자기가 깨달은 거, 깨달은 거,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로 깨닫고, 깨닫는 거 머리로 와요. 깨닫고 나면 뭐가요? 마음은 뭐예요? 이건 각성이라 그러고, 이거는 뭐예요? 담는 겁니다. 마음에 심는다 그러기도 담는다고 그래요. 심어요.
그러니까 깨달아가지고 심지 않으면, 깨달아가 담지 않으면 그건 헛것이요. 날아가고 분해돼, 공중분해되어 버려요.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는 말은 깨닫는 동시에 그걸 마음에 담아야 돼요.
아멘.
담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 오면 주일마다 깨달을 게 있잖아요. 사람을 봐도 이렇게 깨달음이 와요. 교인끼리 얼굴만 봐도 그 사람을 보면서 어떤 깨달음이 생겨요. 깨닫는 것은 책을 보고 이해하는 것하고는 다릅니다. 책 보고도 깨달을 수 있지만 이 세상의 사건을 보고도 깨달아야지. 깨달아야 돼요. 정말 사람을 보고 깨닫든지 이 세상 사건을 보고 깨닫든지 다른 사람이 죽는 걸 보고 깨닫든지 어디서 비극이 폭발하는 것을 보고 깨닫든지 화산이 무너진 걸 보고 깨닫든지 이 참상을 보면서도 우리는 깨달아야 되고, 무엇보다 하나님 주시는 거룩하신 말씀을 통해 깨닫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경 속에 깨달을 게 제일 많이 성경이 대충 보면 깨달을 게 하나도 없어요. 하루 종일 봐도 깨달을 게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성경이 넘어가는 거예요. 성경이 넘어가는 건데 자세히 보세요. 오늘 이 여자가 뭘 깨닫습니까? 오! 앞에 있는 그분에 대한 실체가 깨달아지니까 예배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대답이 뭐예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데 그때가 이때다. 지금이다. 하나님이 지금, 지금.
주여.
여러분, 우리는 깨도 몰라. 뭐 지금 뭐, 지금이 뭘 할 때인지 모르고 그냥 잠자고 밥 먹고 오고 가는 그때만 알지. 하나님이 그 시간 속에 묻어놓은 억만 가지의 비밀스러운 축복들이 이 시간 속에 가득 가득 차 있는데도 우리는 숨은 쉬고 호흡을 할 줄 알면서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이나 은혜 깨달음은 관심이 없어.
주여. 주여. 아버지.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아멘.
깨달아야 돼요. 그것이 무엇이라는 설명 안 하려고 그래요. 그 깨달아 보면 아는 거니까. 그래서 사람을 보고 깨닫고, 말씀 보고 깨닫고, 설교 들으면서 깨닫고, 사건을 보고 비극을 보고 깨닫고, 죽는 것을 보고 깨닫고, 많은 깨달음을 통하여 깨달으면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정정 마음에 담아요. 담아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 내용, 신앙의 내용이라 그럽니다.
뭘 할 것인지 그거는 아무도 말하지 말아요. 깨닫고 마음에 담으면 저절로 저절로 손이 뭐가 돼서 이 여자는 손에 있던 걸 탁 놔버렸어. 손에 쥘 것과 놓을 것을 판단해가 자기가 알아서 판단해요. 예수님께서 너 이제 알았지? 그거 버려. 그런 말 안 하셨다니까요. 저 스스로 손에 턱 놔버려. 발은 뭐였어요? 발은 스스로 방향을 잡아가지고 지가 그 사마리아 성으로 막 달려갔어요. 말하라 말 안 했어요. 예수님이 너 말하라 말 안 해도 입이 펑펑 터져서 말을 해요. 이 여자는 밖에 나가서 나 좀 보시오. 잘하단 말하자고. 나의 모든 아프고 괴롭고 음침한 나의 삶에 그늘진 내 모든 과거를 다 아는 분이 오소서이다. 그 아픈 얘기를 하면서 예수를 선전해요. 이것이 진정한 증거야.
아멘.
자기 자랑 뭐 백 퍼센트 뭉쳐가지고 뭐 그거는 자랑, 그거는 예수를 소개하는 게 아니고 예수를 방해하는 사람들이에요. 원래 깨닫는 겁니다. 머리로 깨닫고 마음으로 심는 거야.
아멘.
이 조화가 머리로 깨달음이 와야지. 주일 한번 왔다가 집에 돌아갈 때 무언가 하나를 깨닫고 가야지. 설교 잘 들으란 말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라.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설교 잘 들으란 말 아니에요. 내 설교 깨달은 말 들으면서 자기가 깨달아야지. 내 설교 깨달을 게 뭐예요? 그건 아니에요. 내가 깨달은 거지. 뭐 이 말. 여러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살피시고 찾는데요. 하나도 찾아서 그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 놨던지.
아멘.
예수님이 일생토록 이렇게 기뻐한 데가 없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설레게 좋아한 데가 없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만족스러워한 데가 없어요. 신령과 진정, 형식과 외식, 전통과 법통, 익숙해지는 아는 체하는 많은 오만과 교만 다 버리고 고뇌 속에 하나님을 찾아가고 싶어하는 이 상처 많은 한 여자의 질문이 오늘 우리 모든 사람의 질문이 되고, 또 그 아픈 고민의 질문을 통하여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고 계시고, 지금도 깨닫고 진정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 예수님의 그 순간에 여러분의 모든 삶의 변화와 에너지를 충만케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